남북 분단 약 60년의 벽을 허물고 남측 유소년 축구팀이 북을 방문하고 북측 4.25 체육단이 남한을 방문했다. 축구를 통한 어린아이들의 가슴속엔 남북의 벽이란 존재하지 않았다. 체육교류라는 순수 목적으로 남과 북이 합동훈련을 하고 친선 경기를 했다. 우리는 오직 하나의 민족, 하나의 축구팀을 꿈꿀 뿐. 그리고 그 꿈은 남북체육교류협회가 있기에 가능했다. 사단법인 남북체육교류협회는 2004년부터 중국 쿤밍의 홍타 스포츠센터에서 북한 4.25 체육단 소속의 12세 유소년 축구팀부터 성인 남녀 국가대표 축구팀까지 전지훈련을 꾸준히 지원하고 있다.
어렸을 때부터 장기적으로 키우면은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다는 것을 북에 제안을 했고, 북에서 받아들여서 그래서 북의 4.25 체육단과 합작해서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서 남녀 북쪽의 어린 선수들부터 이렇게 육성을 시키게 된 프로그램을 갖게 됐습니다.
냈습니다.
초기에는 지금의 김경성 이사장을 중심으로 북한 축구단 지원과 북한 축구대회 참가 및 남북 축구단 합동훈련 등 민간 차원의 교류를 추진해왔다. 그 후 2006년 7월 공식적 출범을 함으로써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활동을 통해 남북 갈등을 해소하고 남북 주민들의 동질감을 회복시키는 일관된 정책을 실행하고 있다. 남북체육교류협회는 정기적인 체육교류를 위해 4.25 체육단과 체육교류 계약서를 체결했고, 이는 남북한 교류 행사로 유일하게 이 계약서를 바탕으로 통일부의 정식 사업 승인을 받기도 했다.
조선 사람들이 유럽이나 다른 그 선수들보다 키가 좀 전반적으로 작기 때문에 좀 큰 기술은 좀 약해도 앞으로 키 큰 아이들을 선발해서 더 숙련시키면 좋지 않겠나. 훈련을 통해서 이게 좀 단련되면 야네들이 이제 한 1년, 2년쯤 지나게 되면 그 다음엔 잘할 수 있습니다.
남북교류협회의 지속적 지원 효과로 북한 축구는 2006년 20세 이하 러시아 여자 월드컵 우승, 같은 해 11월 19세 이하 남자 청소년 축구 우승 등 2006년부터 국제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둬 세계를 놀라게 했다. 2007년 한국에서 열린 17세 이하 남자 청소년 월드컵 대회에서 김경성 이사장은 공식적인 북한 축구단 단장으로 대회에 참여, 그에 대한 북한의 신뢰를 엿볼 수 있는 대목이다.
2007년 페파 세계 청소년 월드컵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서 이번에 왔습니다.
특히 2008년 17세 이하 여자 월드컵 대회에서 우승컵을 거머쥔 북한 여자 축구팀은 남북체육교류협회 김경성 이사장의 4년간 특별 지원을 받은 팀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 남북체육교류협회는 17세 이하 북한 축구대표팀의 남한 전지훈련을 성사시켜 분단 60년 만에 처음으로 남한의 서울, 수원, 광양, 제주 등에서 1개월간 전지훈련 및 친선 경기를 진행하였다. 이에 4.25 체육단은 북의 체육 발전을 기여한 공로로 실존 인물로는 유일하게 평양 능라도에 김경성 체육인 초대소를 설립하였으며 평양시 중심에 35만여 제곱미터의 공단 부지를 제공했다. 평양 토지개발의 원활한 운영을 위해 주식회사 남북경협이 탄생하게 되었고 대북경제협력 및 북한을 통한 수익사업도 시작하게 되었다. 그러나 그 즈음부터 남북관계가 악화되기 시작했다. 하지만 남북체육교류협회는 쿤밍, 하이난, 광저우, 성도 등 중국 여러 도시를 돌며 7년간 꾸준히 남북축구 교류전을 이어나갔다. 2014년 10월 남북 포격전으로 인해 군사적 긴장감이 최고조였던 시기임에도 제1회 아리스포츠컵 국제유소년 축구대회를 경기도 연천에서 성공적으로 개최하였고 수많은 압박 속에서도 국제 스포츠 기준을 준수하며 참가국의 국기를 게양하여 북한과의 신뢰를 높여갔다. 이러한 노력은 군사적 긴장감 해소와 함께 북한 스포츠에 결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성과를 가져왔다. 2015년 8월 제2회 아리스포츠컵 국제유소년 축구대회를 평양에서 성공리에 개최하였고 남북교류 최초로 남측 인사인 협회 김경성 이사장이 기립박수 속에서 대회 1위 팀의 시상을 하였다. 일촉즉발의 전시 상황 속에서 이뤄낸 대회는 훗날 남북 고위급 회담 타결 및 이산가족 상봉 행사의 디딤돌이 되었다. 2017년 12월 중국 쿤밍에서 개최된 제3회 아리스포츠컵 국제유소년 축구대회는 2018 평창올림픽에 북한 선수단의 참가를 공식 요청하며 북한 선수단과 응원단, 고위급 인사의 평창 파견에 직접적인 계기를 마련해 주었다.
2014년도부터 아리스포츠컵 경기대회를 발기하고 변함없이 꾸준하게 굴어온 김경성 이사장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표합니다.
이렇듯 민간 스포츠 교류가 이뤄낸 값진 성과들만 보더라도 스포츠는 가장 효과적인 대화 수단이 아닐까. 남북의 신뢰도로 연결되는 통로에 바로 남북체육교류협회가 있다.
스포츠를 단순하게 스포츠로 보는 것이 아니라 남북의 대화를 크게 연결하는, 남북의 협력을 크게 연결하는 수단으로 봐야 된다.
제4회 아리스포츠컵 국제유소년 축구대회는 2018년 8월 평양에서 개최되었다. 민간 스포츠 단체인 남북체육교류협회가 육로를 통한 첫 교류를 연 것이다. 또한 평양 경기장 내 남측 기업 광고가 처음으로 노출이 되었으며 폐막식에서 대회 후원사인 하나금융 김정태 회장과 정치인 최초로 최문순 강원도지사가 시상식에 참여하기도 했다. 8.15 광복절 개막 경기 종료 후 북한 10만 관중의 환호 속에서 남북 선수단이 손을 잡고 경기장을 돌며 우리는 하나! 라는 감동을 선사했던 이 대회는 남북 정상의 4.27 판문점 선언 합의 내용인 민간 교류 활성화를 실질적으로 이행한 첫 남북 민간 교류 대회로 기록될 것이다. 2018년 10월에는 강원도 춘천에서 제5회 아리스포츠컵 국제유소년 축구대회가 진행되고 제6회 아리스포츠컵 국제유소년 축구대회는 동해선 육로를 통해 2019년 5월 북한 원산 최초 공개로 개최될 예정인데 매해 같은 방식으로 남북 지역을 왕래하며 남북 유일의 정기 교류대회를 이어갈 방침이다. 남북체육교류협회의 향후 사업계획은 여기서 그치지 않는다. 남북 프로복싱 발전의 도모를 위해 세계 복싱 프로챔피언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다. 남과 북에서 각각 강인한 체력과 펀치력을 갖춘 육체금 6명의 아마추어 선수를 선발하는 이 프로젝트는 3년 내 세계 챔피언 배출을 목표로 하고 있다. 또한 남측 남녀 프로농구단과 북측 남녀 조선 4.25 체육단 농구단의 친선교류 목적에 남북 프로농구 정기교류전과 남북한 여자 골프 선수들을 초청하는 평양 국제 여자 골프대회, 북한 마라톤 선수단의 남한 지역대회 참가 지원과 남한 동호인들의 북한 만경대상 국제 마라톤 대회 참가를 지원하는 남북 지역 마라톤 대회도 추진 중에 있다. 이로써 스포츠의 민간 교류를 통한 남북의 신뢰는 더욱 커질 것이다. 축구공이 가져온 우정 속에선 그 어떤 이념의 벽도 존재하지 않았다. 남북 선수들이 함께 땀을 흘리며 훈련을 하고 자유롭게 남북을 왕래하는 축구 경기를 통해 하나된 민족임을 알리고 우리 모두가 하나 될 수 있는 길을 만드는 일.
머지않아 국제 무대에 서게 될 한반도 단일팀의 보무도 당당한 모습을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가슴 벅찬 역사의 장이 될 것이다. 민족의 이질성을 없애고 세계 속 하나의 민족으로 남북 공동의 번영을 이뤄나가는 일, 그 중심에 남북체육교류협회가 있다. 금강산 맑은 물이 동해로 흐르고 설악산 맑은 물도 동해로 흐르듯 하나가 되는 그날까지 남북체육교류협회는 남북의 화해와 평화를 연결하는 밑거름으로서 뜨거운 열정의 발걸음을 힘차게 내디딜 것이다.